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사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역마살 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거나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으며 영전하거나 승진하거나 이사하거나 해외 출장을 가는 운입니다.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으며 신출귀몰하여 해외에서도 성공하며 수출입과 인연이 있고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축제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고 재물복이 약하나 부부는 유정한 운입니다. 건강하고 복록이 두텁고 일머리가 뛰어나며 인품이 후덕하고 박학다식하고 계산이 빠르고 폼생폼사이고 관심을 집중시키는 능력이 뛰어나며 활동적인 운입니다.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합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학생은 성적이 향상되는 운입니다. 좋은 운으로 금전이나 부친의 힘으로 진급하거나 승진하거나 취직하거나 선거에 당선되어 명예를 얻는 운입니다. 입찰이나 관료의 힘을 빌어 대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월주 정관은 상사의 신용으로 빠른 출세를 하고 딸을 부친이 애지중지하고 부친의 사랑이 극진한 운입니다. 국가기관과 거래에서 낙찰이나 특허나 관허를 받아 사업하고 관수품이나 군수품을 생산하고 처가에서 딸의 양육을 지원해주고 요식업이나 식당이나 주점이나 생필품 판매 및 납품을 하는 운입니다. 월주 정관은 타인의 후원으로 출세하고 재산을 얻는 운입니다. 사해충은 마음이 넓고 다정다감하고 조기에 관직을 맡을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가정환경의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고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별거를 하거나 이별할 수 있고 산만하고 결실이 없으며 질병과 과로가 다음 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직업이나 재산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관재의 구설을 겪거나 중개인이 필요하거나 이동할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릴 적 학업이 부진하고 노인은 질병이나 신경통 또는 중풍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딸로 인하여 걱정하고 직업 문제를 겪는 운입니다. 실속 없이 분주하고 행상을 할 수 있고 타인의 덕이 부족하며 인색해지는 운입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한 운입니다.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도 있는 운입니다.
정부나 기관에서 인가나 허가나 시행령이 변경되어 실패하거나 경제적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공공 업무가 누락이나 지연되어 실패할 수 있고 공직자의 말을 듣고 투자했다 실패할 수 있고 딸의 실직이나 도박이나 유흥으로 가정이 불안해, 불안하고 딸의 질병으로 고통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직업이 자주 바뀌고 남을 돕다가 실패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사해충은 쓸데없이 남의 일에 걱정을 하며 작은 일이 크게 되어 손해볼 수 있습니다. 소심해지거나 유시무종하며 직장과 주거의 변동이 많으며 형벌을 받거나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조난을 당하거나 해외에 이주하여 분주하게 사는 운입니다. 심장과 소장이 약하거나 방광이나 비뇨기계가 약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운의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해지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